안녕하세요, 박진식입니다. 라이더 알죠? 라이더에 버그 걸린 사람 저한테 불러주세요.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도와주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자동차 게임이나 오토바이 게임 많이 해보고 제가 공업섬 이런 거 많이 해봐서 자동차에 대한 것도 알고 게임에 대한 것도 다 알아요. 그리고 댓글도 알고, 그러니까 제가 DNA를 다 알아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꼭 책을 많이 읽고 학원에서 많이 배워서 안돼, 제가 도와줄게요. 제가 라이더 옛날 한 1년 했거든요. 내가 9살 때 나왔거든요. 그때 제가 라이더라는 그 게임이 있어요. 근데 저 캐릭터 라이더 그거 그 자동차 몇 개인지 알아요? 한 150개인데 제가 옛날에 버그 걸려서 버그 누를 때 막 안 되잖아요. 누를 때 그러면 손에 땀이 많아서 물기가 이걸 방수해서 막아주거나 그래서 갈 때 막 뒤로 갈 수도 없고 앞으로 가면 이렇게 떨어지니까 죽을 경우에는 점점 위로 왔다가 아래로 왔다가 방향을 바꾸면서 하면 됩니다. 근데 죽는 건 초고수고, 이게 죽으면 이게 몇 번 가야 되는지 써져 있거든요. 근데 시작할 때는 안 써져요. 그러니까 댓글 남겨주세요. 저는 뭐 해달라는 게 안 돼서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첫 번째 손님한테 다 도와드릴 테니 라이더 버그 걸린 사람들 제가 다 도와드릴게요. 파파도, 그리고 지금 모든 게임에 드랑고 막 이런 거, 드랑고 막 이런 거 막 DNA 막 이런 거 막 그런 거 막 버그된 거 막 이런 거 안 된 사람들은 제가 도와드릴게요. 도와드릴게요. 뭐든지. 도찡찡 도찡찡. 앞으로도 도찡찡을 댓글로 남겨주셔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저는 앞으로 도찡찡을 하겠습니다.